노자 늙은이 45월. 대성약결 기용불패, 대영약충 기용불궁, 대직약굴, 대교약졸, 대변약눌, 조승한 정승렬, 청정위 천하정. 큰 댐은 이지러짐 같으나 큰 씌움이 묵지 아니하고, 큰 참 텅 빔 같으나 그 싸움이 다하지 아니오라. 큰 고디 쭈그러짐 같, 큰 공교 몸 맨듬 같, 큰 말씀 떠듬음 같, 뛰어 추월 이기고 가란자 더위를 이기느니 말과 가만함이 세상 바름됨. 현재 우리가 쓰는 말로 이해하기 쉽게 고치면 크게 이룬 것은 일그러진 듯 하지만 그 쓰임새는 다하지 않고, 크게 충만한 것은 빈 듯 하지만 그 쓰임새는 다할 날이 없고, 크게 곧은 것은 굽은 듯 하고, 큰 기교는 서투른 것 같고, 큰 말씀은 말을 더듬는 것 같다. 떠들고 돌아다니면 추위를 이길 수 있고 고요하게 있으면 더위를 물리칠 수 있으니 맑고 고요함이 세상의 바른 길이다. 늙은이 46월. 천하유도 각주마 이분, 천하무도 육마생어교, 죄 막대어 가욕, 화 막대어 부지족, 구 막대어 욕득, 고 지족지족 상족의. 세상에 길이 있으면 달리는 말을 물려다가 똥걸음 치는 데 쓰고, 세상에 길이 없으면 싼 말에 덜에 나오니, 싼 말이 덜에 나오니, 죄는 하고자 할 만 하단 것보다 큰 것이 없고, 화는 그만 좋단 줄 모름보다 큰 것이 없고, 허물은 얻고 잡 한 것보다 큰 것이 없소라. 무로 그만 좀을 아는 그만 좀이 늘 그만 좀이여.
무로 그만 좀을 아는 그만 좀이 늘 그만 좀이여. 현재 우리가 쓰는 말로 이해하기 쉽게 고치면 세상이 도에 의해 잘 돌아가면 파발마로 논밭을 경작하고 세상이 잘못 돌아가면 군마가 전쟁터에서 새끼를 낳게까지 한다. 죄악 가운데 탐욕보다 큰 것은 없고 만족할 줄 모르는 것이 가장 큰 재앙이고 욕구를 충족하려는 것이 가장 큰 허물이니 따라서 넉넉한 것을 아는 것이 가장 흐뭇하게 한다. 늙은이 47월 불출호 지천하 불규유 견천도 기출미원 기지미소 시성인 불행이지 불견이명 불위이성. 지게문을 나지 않고 세상을 알며 창문을 내다 안 보고 하늘길을 볼 거니 그 더 멀리 나갈수록 그 앎이 더 적음. 이래서 씻어난 이 가지 않고 암, 보지 않고 이름, 하지 않고 됨. 현재 우리가 쓰는 말로 이해하기 쉽게 고치면 문 밖을 나가지 않아도 세상 일을 환히 알며 창을 내다보지 않아도 하느님을 안다. 본래 모습에서부터 점점 멀어지면 아는 것은 한층 줄어든다. 이래서 거룩한 사람은 나가지 않아도 알고 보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 파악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저절로 이룬다. 늙은이 48월 위학 일일 일익 위도 일손 손지우손 이지여 무위 무위이 무불위 고취천하 상이 무사 급기유사 부족이 취천하. 배우길 하면 날로 더하고 길을 하면 날로 덜함. 덜고 또 덜어서 함 없음에 나름. 함 없이 하지 않음이 없으리. 무로 세상을 짚는 데는 늘 일 없음을 써. 그 일이 있게스리 가면 세상을 짚고 일어설 발이 못되오.
현재 우리가 쓰는 말로 이해하기 쉽게 고치면 공부를 하면 나날이 분별하는 마음이 생기고 수도를 하면 날마다 분별심이 덜어진다. 덜어내고 덜어내면 함 없음에 이르니 아무것도 하는 바가 없으면서도 하지 않은 것이 없다. 그러므로 세상을 얻는 데는 하고자 하는 욕심이 없어야 하지만 이루고자 하는 욕심으로 하면 세상을 얻을 수 없다.